스나이퍼 엘리트는 귀찮아서 안 쓰지. 어! 아! 스나이퍼 엘리트. 안경 쓴 놈 조시란 거네.
Secret for safe passage for his.
얼마나 쉬워. 근데 나도 안경 썼는데. 오, 그래픽 봐. 자, 감도 이상해요. 감도가 이상해요. 제가 너무 이 감도 너무 민감해. 자, 아야야, 이거 역시 저거 안 돼. 감도가 이게 절반쯤이라고? 말도 안 돼. 다 내려. 오, 부드러워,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졌어. 그래, 이게 훨씬 낫잖아. B 버튼으로 바나클을 사용하여서 주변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응? 뭐야 이건 trip mine. 아, 나중에 탈출할 수 있는 trap mine을 설치해. 좋았어. 여기다가도 에! 아이템을 용병에서 짱돌!
Wenigstens keine schlechten Nachrichten, oder? Keine Nachrichten, das ist alles.
짱돌로 유인을 하는 거겠지? 저기다가? 아, 여기다가. 헤이.
Was war das? Was war das?
그래. 절로 가. 멍청한 새끼. 부엌? 부엌? 부엌이야! 아! 아, 잠깐. 이런 넓은 면에서는 벽에 붙어서 3번 무기인 권총으로 바꾼 다음에 조준 후 머리를 헤드샷! 휘르는 느낌이 나는구만. 아, 시체에다가 치료를 숨겨놓는 이런 뭔가 더러운 술법이지. 그래, 친구 괜찮아! 시체를 들이는 순간 하하, 나는 나쁜 남자니까. 영화 보소. 넘어가자. 여긴 어디지? 아, 여기가 그때 봤던 그 안경 쓴 녀석을 잡은 곳인가? 하긴 그 녀석 너무 못생겼었어. 죽을만해. 이 녀석은 아닌 것 같은데? 오! 장군 삐난다.
Von Eisenberg was punctual and made no effort to hide his ugly face.
그래, 이 녀석이야. 이렇게 생긴 것 같았어.
Neither did his Russian.
조준 후 가만히 있어 새끼야. 발사! 헤드샷! 죽어라. 오! 오! 오, 징그러. 어! 헤드샷! <laughs> 멍청한 새끼. 아, 빠져나가야 해. 그래. 좋은 함정이었다. 여기서 빠르게 나아가야 진정한 엘리트라고 할 수 있죠. 아? 진짜 뭐야, 뭔 소리야. 아! 아, 땅끄다! 아! 아!
어디냐? 무너져버렸어. 간발의 차였군. 얼마나 대단한 놈을 잡았으면 땅크가 날 찾아오냐? 월샷 되냐? 안 됩니다. 아! 잠깐만. 좋아, 저 자식. 한 발 쏴주지. 와봐라. 총 알구멍을 내주지.
Er ist hier irgendwo. Sucht weiter. Du bist hier.
얘들아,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와봐라! 아, 장전 프리. 와봐라. 그래. 와봐라! 멍청한 녀석들. <laughs> 난 사용 무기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지. 피구공 없냐? 헤드샷을 노려! 에이! 세계 최악의 권총이다. 아니, 이 시절엔 대단했을지도. 이 아저씨, 내 지뢰를 밟으셨구만. 좋아. 나, 그 자식, 감히 내 치사한 저격질을 하다니. 저격질은 용서 못한다. 저격질은 나만 하는 거야. 이 구역의 저격왕은 나와. 이 나야. 나라고. 뭐가 드시야. 야, sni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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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iper 먼저 처리해. 이 자식, 감히 저격질을 심장에 총알을. 네, 그래, 나이스 샷. 빵상. 아까 한 명 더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자식 감히 아까 총알을 맞고 도망가? 목덜미 샷. 총알이 소총 총알, 저격소총 총알만 왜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
Von Eisenberg was dead. I was committed now.
예!
Both the Russians and Germans would know I was in play.
하늘을 날아다니는 괴상한 물체들이 많구만. 이 얼마나 쉬운 게임인가. <laughs> 뭐야 이것들은. 안녕하세요, 프리노즈입니다. 프나이퍼 엘리즌 2 재밌게 보셨을 거예요. 주로 그룹 영상만 하다 이런 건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더군요. 아, 이 영상이 재밌다는 게 아니라 편집에 시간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지금 밤 11시부터 작업해서 이 목소리 녹음하는데 벌써 6시네요. 아침이다. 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고, 그런 매치 중에 재밌는 일 있으면 저에게 보내주세요. 제 프로필에 오셔가지고 친추 주시면은 제가 보내는 방법을 제대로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재밌는 동영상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세요. 친구나 어머니 아니면 할아버지에게도요.
혹시 몰라요. 독일군 죽이는 거 좋아할지. 아, 그럼 전 이만 자러 가야 해서. 그럼 또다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